집에 게발선인장 세 그루가 다 꽃이 피었습니다. 꽃이 아직 확 피지는 않았는데 너무 아름답습니다. 나중에 활짝 폈을 때 한 번 더 찍겠습니다. 불타는 사랑 꽃말을 가진 게발선인장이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지금 이것도 꽃을 물고 있는 지가 지금 몇 주째 되었습니다. 조만간에 피겠습니다. 오늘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이일 날이네요. 우리 잘살자 김의 집에 꽃이 피었습니다. 너무나 아름답네요. 십일월 또 지금 중순이 됐네요. 드디어 피었습니다. 한 달 동안 꽃을 물고 있더만 일월, 아, 오월 십사일인가 사월 십사, 십오일인가 모르겠는데 그때 피고 다시 피었습니다. 한 달 동안 꽃을 물고 있더만은 요 꽃 이름이 요 비슷한 종류가 게발선인장, 가재, 가재발선인장 이랬는데 요 꽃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.
꽃 이름이 불타는 사랑이라고 되어 있는데 흰 꽃도 불타는 사랑이라고 명명되어 있는가 모르겠습니다. 너무나 예쁩니다.
내가 유
게발선인장 지금 요거는 활짝 다 피었습니다. 집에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불타는 사랑입니다. 집에 게발선인장이 지금 세 개가 다 꽃이 폈네요. 이 꽃도 너무 아름답습니다. 활짝 다 피었네요. 개불선인장 불타는 사랑이 꽃말인데, 오, 오 진짜 활활 불타르네.
커피도 마셔. 갈라. 근데 이거는 처음에보다 색깔이 영 변하네.
음.
처음에 되게 빨갰는데, 그지?
오, 이 선인장은 왜 이리 정열적으로 확 폈지?
원래 그래.
야,
원래는 덜 핀 거야.
불타는 사랑 꽃말이 제일 적절한 저 선인장이네.